수백조 원의 자산을 보유한 오픈에이아이 샘 알트만과 세계 최대 인공지능 반도체 엔비디아의 강력한 행보 덕분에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연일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지금, 코인이 엔비디아 코인으로 불리며 충격적인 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최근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여준 덕분에 많은 투자자들이 인공지능 섹터로 연일 유입되고 있는 가운데 그 중에서도 출시된 지 일주일 만에 육만 배라는 입이 떡 벌어질 폭등에 성공한 고트코인이 등장하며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열풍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고트코인은 이번 달인 시월 십일일 출시되고 최근까지 며칠 사이에 십삼만 배라는 엄청난 폭등을 기록했는데요. 이러한 급등의 결과로 순식간에 시가총액 일조 원을 돌파하며 에이아이 계열 밈코인에서는 시총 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여기서 고트코인이 이렇게 폭등하게 된 배경에는 초대형 기관 세력이 개입하면서 폭등을 이끌었다는 것이 밝혀졌는데, 고트코인은 터미널 오브 트루스라고 하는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봇이 출시한 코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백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 중 한 곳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 마크 앤드리슨이 터미널 오브 트루스 계정에 오만 달러를 투자했다는 사실이 발표되며 폭등한 것인데요. 한마디로 백조 원 규모의 초대형 기관 세력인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고트코인에 투자한 것으로 볼 수 있으니 뚜렷한 연관성이 부각받으며 단기간 내에 십삼만 배라는 황홀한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고트코인의 배경에는 글로벌 마켓메이킹 업체 중 한 곳인 윈터뮤트가 사십일억 원 규모의 고트코인을 매수했다는 소식도 나왔고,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며 암호화폐 투자사 마일스트롬 설립자인 아서 헤이즈도 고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십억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고트코인을 매수했다고 밝혔는데요. 코인 시장의 유명 인사들과 초대형 기관까지 합세한 덕분인지 출시 일주일 만에 고트코인은 육만 배 상승하더니 오늘까지 십삼만 배의 폭등 랠리를 펼치며 수많은 코인 부자들을 만들어냈죠. 이때 실제 어떤 투자자가 단돈 칠백이십칠 달러, 우리 돈 약 백만 원 정도를 고트코인에 투자해서 사 일 만에 삼십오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엄청난 실제 수익 사례를 만들어내기도 하였죠. 이는 삼천오백 배가 넘는 수익률이었습니다. 고트코인이 눈부신 폭등을 보이자 에이아이와 관련한 밈코인들마저도 강력한 상승과 엄청난 수익 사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설립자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고트코인을 만든 터미널 오브 트루스 계정에 암호화폐 지갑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제안을 했는데요. 이때 해당 제안에 터미널 오브 트루스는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키우는 애완견인 러셀의 이름을 언급했는데요. 그로 인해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애완견을 모티브에서 탄생한 러셀 밈코인이 순식간에 칠백 퍼센트 급등하였고요. 그리고 고트코인과 유사하게 룸펜스페이스라는 트위터 유저가 만든 글라도스 인공지능이 홍보하며 유명해진 밈코인 지논에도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월 십팔일, 즉 십 일 전에 출시된 밈코인 지논이 현재까지 사천 배에 가까운 폭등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어떤 투자자는 지논코인에 단돈 삼천 달러, 우리 돈 약 삼백육십만 원을 투자하여 며칠 만에 백삼십억이라는 수익을 거두는 실제 사례가 등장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수익률 삼천오백 배에 가까운 수익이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밈코인 열풍이 지속되는 가운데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의 상승을 더욱더 강력하게 만들어줄 소식이 등장했는데요. 인공지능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가 최근 엄청난 성장을 거듭하며 대규모 투자 유치에 성공하였는데요. 오픈에이아이는 며칠 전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로부터 약 십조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받으며 기업 가치 이백조 원을 돌파하였는데요. 그로 인해 오픈에이아이와 엔비디아 관련한 밈코인들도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대표적으로 올해 초 오픈에이아이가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제작해주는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한 뒤로 수많은 인공지능 코인들이 폭등하는 데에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픈에이아이가 발표한 인공지능 소라를 모티브해서 탄생한 밈코인 소라는 순식간에 육천 배의 폭등을 기록했습니다. 이때 여기서 어떠한 투자자는 단돈 백삼십칠 달러, 우리 돈 이십만 원을 소라코인을 매수하여 이틀 만에 이억 오천만 원, 수익률 천이백팔십 배의 주인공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오픈에이아이사와 함께 인공지능 시장 최대 공룡 주식으로 불리는 엔비디아의 주가도 연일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전세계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탈환하였고 시가총액은 삼조 사천칠백이십 달러, 우리 돈 약 사천팔백조에 달하는 수준으로 급성장하고 있죠. 이러한 인공지능 열풍을 따라 밈코인 시장에서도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이 연일 폭주하는 가운데 전세계 시총 일 위 자리를 탈환하고 시가총액이 자그마치 사천팔백조 원에 달하는 엔비디아와 인공지능 시장의 혁신을 만들었던 오픈에이아이가 동시에 지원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 밈코인이 등장하여 화제인 것인데요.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대체 그 밈코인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최근 저희 유튜브 채널의 빠른 성장을 도와주시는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을 위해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해당 코인을 공개하는 거고요. 해당 코인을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길 당부드리고요. 댓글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볼 건데요. 오늘 공개할 코인은 바로 버추얼 코인인데요. 버추얼은 게임과 동영상 플랫폼을 위한 에이아이 플랫폼으로서 에이전트 역할까지도 하고 있는 코인으로서 최근 유튜브, 틱톡을 비롯한 영상 플랫폼에서 유행하는 버추얼 유튜버의 에이아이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개발의 필수 요소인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단숨에 장악해버리고 전세계 기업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탈환한 엔비디아와 버추얼 코인이 뚜렷한 연관성이 있는데요. 바로 엔비디아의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인 엔비디아 인셉션에 버추얼이 참여한다고 알려져 주목받았는데요. 그 내용으로는 이번 협업으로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기술과 네트워크를 지원받아 몰입형 게임과 풍부한 온라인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에 의미가 있다고 하였고요. 엔비디아의 공식 홈페이지에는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한 내용을 띄워두기도 하였죠.
버추얼 코인의 버추얼 프로토콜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과 인공지능을 결합하여 자체 플랫폼을 출시했으며, 버추얼 코인을 통해 누구나 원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나 캐릭터를 만들 수 있고 그 토큰을 버추얼 코인으로 거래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버추얼의 자체 플랫폼을 기반으로 탄생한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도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버추얼이 공식적으로 처음 공개한 에이아이 루나를 모티브에서 탄생한 루나코인은 약 이 주 전 출시되고 오늘까지 만 이천 배에 달하는 상승을 만들고 있고요. 버추얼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의미하는 게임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 게임도 약 이 주 전 출시하고 오늘까지 구백오십 배에 달하는 상승을 만들고 있죠. 이처럼 버추얼 코인의 티브이엘에 속해 있는 코인들이 급성장을 하고 있고 전 세계 기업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차지한 엔비디아의 지원과 함께 인공지능 코인 시장을 개척한 오픈 에이아이사가 대규모 투자를 받으면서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가는 가운데 버추얼 코인의 성장은 당연할 것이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해당 코인에 대해 매수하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을 꼭 해주시길 바라고요. 구독하신 후에 댓글로 본인의 연락처 뒷 네 자리를 남겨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칠이 공사이구 전화번호로 고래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시면 어느 누구든 하나부터 열까지 해당 코인에 투자하는 방법부터 상세한 전망, 그리고 언제 사고 얼마나 보유를 해야 하며 언제 팔아야 하는지까지 모두 공유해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구독자분들께 금전 요구하지 않으니까 사칭에 유의하시길 당부드리고요. 그리고 요즘 들어 저희 채널이 한국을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는 듯한데요. 미국에 거주하고 계신 한국분들이 많은 연락을 주십니다. 문자가 안 들어간다, 해외에 있는 구독자들은 어떡하냐, 투자 정보를 얻기 위해서 한국으로 가고 싶다라는 말씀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면 텔레그램 링크 있으니까요. 해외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텔레그램 링크로 연락 주셔도 한 분 한 분 다 답변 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공개한 코인은 이, 삼 주 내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코인에 투자를 조금이라도 해두시는 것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투자 앞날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일, 이천만 원씩 매수하기보다는 오만 원, 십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부담 없이 투자하셔서 열 배, 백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